제주, 제주도.
<laughs> 어. 렌터카우스가 저기 같은데.
그래도 고프로 살까 하긴 했어.
아, 마스크 때문에 화장 다 지웠어.
아, 나도. 아, 여기서 건너가야 돼.
나 머리 컬 다 풀렸어.
그냥 가봅시다.
픽업을 하는 방법이 없어.
가야지.
웃으면서 찍어. 너무 딱딱하게 하지 말고.
뭐 샀어?
뭐?
이거
둘이 뭔가를 막 먹고 있더라고.
질소, 질소가 돼. 이거 두 개 빼면 끝나.
어, 다섯 개가 끝이야. 이거밖에 없어. 이 안에. 어? 여기 프로 아닙니까?
그러니까
좋았는데.
어, 그러니까.
다크서클 왜 그래?
어? 많이 심해? 많이, 많이 심해. 어, 저 물고기다.
그래, 여기 잉어 있다니까.
성진아. 잉어.
왜?
보이지? 물고기 큰 거.
뭐 뭐?
잉어. 얘네 식빵 던져주면 엄청 좋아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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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식빵 던져주면 나도 좋아해.
<laughs> 어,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아, 물고기가 씹어 먹는 거 좀 독특하잖아.
야, 빵 주면, 빵 주면 너 안 좋아할 거야? 공짜로 빵 주는데 좋아해야지, 그러면. 나 같아.
어.
아니, 물고기가 빵 먹는 게 신기하지 않아? 아, 진짜.
아, 저 왜 이렇게 안 돼 보이게 말해?
어, 좀 생각을 해도.
아, 다 거기까지 계산하고 드립친 거야.
어, 뭔 소리야.
어.
이거 하고. 아, 근데 조금만 따뜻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난 지금 딱 좋아. 지금 살짝 쌀쌀한 이 느낌에 따뜻한 차 들고.
아, 나 여기 진짜 나도 오랜만에 온다. 너무 좋은데?
기념품 뭐지?
아니, 너무 좋은데, 진짜?
이거 구경하면서 가는 거야.
그래.
아, 검표소가 있다.
야, 이거 징그럽게 생겼네.
안녕하세요.
응.
시간이 얼마 없어, 우리.
아니, 아니.
아니, 입장만 이십
입장 마감이.
입장 마감이.
분까지인 거야. 어.
예, 예. 아니, 아니.
아, 너무 웃겨. 진짜. 오늘 개 잡았다, 진짜.
도라로방이랑 같이 안 찍어, 사진? 꼭 이런 사람이. 소감 좀.
네?
제주도에 왔는데 느낌이 어떤지.
소감이요? 저 먼저 말하세요? <laughs> 어. <laughs> 이제야.
어, 빛나잖아.
<laughs> 이제야 제주도 온 것 같고.
언니 빛나.
좋아요.
<laughs> 백겸 씨는 어때요?
<laughs>
집에 안 가요? <laughs> 추운데 이제.
폭폭을 마셔서 너무 배불러, 지금.
겁나 오버하네. 어, 왜 저래? <laughs>
놀러오면 이렇게 놀아야지.
<laughs>
어? 놀러오면 원래 이렇게 노는 거야.
너무 배가 너무 아파, 진짜.
완전 종이 인형 같았어.
아, 철저한 계획하에 손동작이 나오는 거지.
다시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이 구역의 미친놈입니다.
오빠 저기에서 춤춰줘. 어? 저기에서 춤춰줘. <laughs> 저기.
안 돼.
아, 빨리.
뒤에, 뒤에 시청자 있어.
우리밖에 없잖아. <laughs> 안 되겠다.
애들 기겁한다고. 여기 맨날 여름에 발도 담그고 그랬는데. 거의 다리 같은 거 만들었다.
아,
어? 뭐야? 몸개그?
아.
꼭 저 폼, 팻말 앞에서 찍는 관광객 있지.
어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라니까.
<laughs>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아, 근데 안 되겠다. 핸드폰이 얼굴을 가려. 핸드폰 얼굴을 가려.
그렇게 역광으로 찍으면 어떡해.
아니야, 보여.
아니, 이렇게.
아, 여기 여기로 해야 돼.
아, 저거 왜 동영상이야?
<laughs>
하나. 아, 왜 자꾸 동영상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빠 잘 해봐. 우리 셋이 찍게. 이런 사람 꼭 있지. 셋이 다 해, 이제.
하나, 둘, 셋.
<laughs>
야, 이거 뭐야? 너 왜 그랬어?
아, 이렇게 하려다가. <laughs>
어, 돌멩이.
아, 왜 그러냐.
아니, 돌이 거기 있었는데. 저 새끼가 왜 거기 또.
여기 잠수함이랑 유람선 타는 데도 있고.
나 잠수함 타보고 싶긴 하다.
아. 아이고.
까치발을 들고 있는 것인가?